영국의 유명 역사학자 존 맨은 한글을 두고 모든 언어가 꿈꾸는 최고의 글자라며 공개적으로 극찬했고, 총균쇠로 유명한 제러드 다이아몬드 교수는 한글은 전 세계 언어학자들이 꼽은 가장 경이로운 문자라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 200개 국가 중 자신들의 문자가 만들어진 날을 기념하는 국경일을 지정한 날은 한국이 유일하다고 하는데요. 이 한글이 얼마나 뛰어난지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은 한글로 디자인한 옷을 쉴 새 없이 런웨이에 세우고 있고, 세계적인 배우들은 한글로 프린팅된 옷을 입고 있으며, 아프리카 수단의 원주민과 같이 문자가 없는 원시 부족에게는 한글을 보급해 문맹을 퇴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20살이 되기 전 이미 3,700만 장 이상의 음반을 팔아치우면서 가장 성공한 10대 음악가로 기록된 브리트니 스피어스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앨범 판매량이 1억 장 이상을 넘어서면서 역사상 가장 성공한 가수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녀의 독보적인 인기 덕분인지 그녀 뒤에는 항상 파파라치가 따라다녔는데, 한 파파라치가 공개한 사진이 화제가 됐었습니다. 그녀가 입은 원피스 때문이었죠. 독특한 디자인의 원피스에는 떡하니 신흥 호남 향우회라는 한글이 쓰여 있었는데, 호남 지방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진목계가 그녀 덕분에 글로벌 패션계의 리더로 거듭나기도 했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옷은 돌체앤가바나의 디자이너가 한일 월드컵 때 한국을 방문했다가 신흥 호남 향우회가 쓰인 녹색천을 주었고, 이를 디자인에 반영했다는 추측성 보도가 이어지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브리트니 스피어스뿐 아니라 전 세계 많은 셀럽들이 한글로 디자인된 옷을 즐겨 입습니다. 미국의 유명 걸그룹 피프스 하모니는 다운이라는 뮤직비디오에 한글로 프린팅된 자켓을 입고 등장했는데, 불안정의 안정이라는 글씨가 쓰여 있었습니다. 물론 의미를 알고 입었다기보다는 예뻐서 입었을 텐데, 이 옷을 디자인한 인물이 바로 세계적인 디자이너 이상공 씨라고 하죠. 그가 세계적인 명성을 갖게 된 것은 한글을 디자인에 접목시켰기 때문인데, 2006년 처음으로 프랑스 파리 컬렉션에 등장시킨 후 레이디 가가 등의 헐리우드 셀럽들이 즐겨 입으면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글로 디자인된 옷을 입는 셀럽들이 있는 반면 아예 한글을 몸에 새기는 이들도 있습니다. 저스틴 비버가 대표적인데요. 현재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골칫거리로 알려져 있지만 베이비를 발매했을 당시 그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4년 그가 대뜸 SNS에 공개한 사진은 놀라웠습니다. 사랑해요 한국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업로드했는데, 그의 팔에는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하회탈과 함께 비버라는 한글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문신은 한 번 새기면 지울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문신의 의미를 몰라 의아했었습니다. 문맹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낯 놓고 기역자도 못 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는 것인데, 현재 세계에서 가장 선진국이라 불리는 미국의 문맹률은 얼마나 될까요? 미국은 성인 100명 중에 8명이 제대로 읽고 쓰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즉 문맹률이 8%라는 것이죠. 영국 BBC는 미국인 중 1,600만 명이 글을 읽고 쓰지 못한다고 보도했는데, 실제로 미국 내에서는 정부가 제공하는 복지 혜택이나 안내문을 읽지 못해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하다고 하죠.
그렇다면 한국의 문맹률은 얼마나 될까요? 글자를 읽는 사람이 많을까요? 글자를 읽을 수 없는 사람이 많을까요? 한국이 광복을 맞이한 1945년 한국의 문맹률은 78%였습니다. 국민의 대부분, 즉 10명 중 8명은 낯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13년 후 조사한 연구에서는 문맹률이 4.1%로 급감했습니다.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감소해 현재는 거의 0%에 가까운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문맹률이 지금 현재 시대에 8%에 이른다는 것은 지역 간 빈부격차와 교육기회의 불평등에서 기인합니다. 필요한 사람, 절실한 사람들에게만 제공됐을 뿐 공교육으로 영어를 가르치지 않는 폐해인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교육에 있어서만큼은 평등한 기회를 제공해 거의 모든 국민이 그 혜택을 받았습니다. 서울이라고 한글을 가르치고 강원도 골짜기라고 한글을 가르치지 않는 어리석은 정책을 펼치지 않았죠. 한국 땅에 사는 한국인들은 차별 없이 공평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불과 광복 후 20여 년 만에 문맹률이 낮아진 것이 대수로운 일이냐라고 반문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대단하고 놀라운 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문맹률을 낮췄으니까요. 해방 직후 국민들의 문맹률을 심각한 상황으로 인식한 정부는 문맹 퇴치를 사회적 과제로 설정하고는 문맹 퇴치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시골 곳곳까지 국민학교와 국문강습소를 설립하면서 교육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농민들까지도 한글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 큰 성공을 거뒀죠. 당시 한국 역사책과 국어 읽기책은 없어서 못 팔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단시간에 한국어를 익힐 수 있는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글이 가진 과학적인 원리 때문이죠. 유엔 산하 유네스코에는 세종대왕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정확한 이름은 세종대왕 문맹퇴치상인데 1989년에 제정돼 1990년부터 문맹퇴치에 공로한 단체에게 수여되고 있습니다. 유엔이 그것도 문맹퇴치 앞장선 이들에게 수여하는 상의 이름에 세종대왕이 들어간다는 것은 그만큼 한글이 문맹률을 낮추는데 기여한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전 세계에서 자신들의 언어와 글자를 가진 국가는 고작 6개에 불과합니다. 한국의 영토 면적은 세계 109위로 상당히 작지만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를 사용하는 인구는 꽤나 많습니다. 유엔이 발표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현재 지구상에 존재하는 언어는 6,809개입니다. 이 중 2,500개 글자가 사용인구 1,000명 이하로 줄어들고 있고 500개 언어는 사용자 50명에 불과할 정도로 소멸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실제로 2주에 한 개씩 언어가 사라지고 있어 조만간 4천여 개의 언어가 사라진다고 하는데요. 한글은 지구상에서 사용되는 6,809개 언어 중 중국어, 힌디어, 스페인어, 영어, 아랍어, 벵골어, 포르투갈어, 러시아어, 일본어, 독일어, 프랑스어, 말레이, 인도네시아어 등에 이어 세계에서 13번째로 많은 사용 인구수를 자랑합니다. 만국 공용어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세계적인 영향력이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전 세계 200여 개 국가 중 자국 언어를 가진 국가는 고작 28개에 불과하고 고유 문자를 가진 국가는 고작 6개에 불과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국은 한국만의 고유 언어 한국어를 가지고 있고 고유 문자 한글까지 갖춘 세계에서 손가락에 꼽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한국어가 가진 전 세계에서 유일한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요. 전 세계 모든 언어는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게 조금씩 변화해 지금의 모습을 갖췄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언어 중에서 한글은 유일하게 누가 만들었는지, 언제 만들어졌는지, 어떤 원리로 만들었는지를 알 수 있는 유일한 문자입니다. 1443년 세종 25년 세종대왕 그리고 집현전 학자들은 우리 글을 창제했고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을 가진 훈민정음이라고 이름을 붙였죠. 이후 3년이라는 준비기간을 거쳐 1446년에 세상에 반포했습니다. 훈민정음의 창제 원리도 매우 과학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그 기준이 명확하다는 것이죠. 우선 한글 자음은 개각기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기본 글자를 만든 후에 이것에서 파생시켜 나가는 이원체계로 만들어졌습니다. 가령 기역을 뒤집어 니은으로, 니은의 기역을 엎어 미음으로, 니은의 획을 그어 디귿으로, 디귿의 획을 그어 티귿을 만드는 등의 방식인 것이죠. 인체의 발음기관을 본떠 창제했기 때문에 글자의 모양만 보고도 소리를 짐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모음 역시 창제 기준이 있습니다. 하늘, 땅, 사람의 모양을 결합시켜 만들었죠. 자음과 모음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문자 체계이자 소리를 나타내는 표음 문자인 한글은 24개의 기본 자음과 모음만으로 만들 수 있는 글자 수가 무려 11,172자입니다. 이미 그가 말하길 지혜로운 사람은 한나절이 되기 전에 이를 이해하고 어리석은 사람도 열흘 만에 배울 수 있게 된다고 말했듯이 그 소리가 명확해 사용하거나 배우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편리한 문자라는 점은 이미 과학적으로도 증명됐습니다. 네 놈을 왕으로 세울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가장 큰 업적이 될 것이다. 이는 역사상 최악의 폭군으로 기억되는 이방원이 자신의 셋째 아들 충녕대군, 즉 세종대왕을 후계자로 내세우면서 그에게 남긴 말입니다. 그리고 세종대왕은 우리 역사에서 대왕이라고 불리는 몇 안 되는 성군이 되었죠. 그렇다면 한글에 대해 우수하다고 말하는 것은 과연 한국에서만 그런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이자 인권운동가로 잘 알려진 대지의 작가 펄벅은 세계에서 가장 단순한 글자이며 가장 훌륭한 글자라고 그의 소설 The Living Reed 서문에 썼고, 영국의 언어학자 제프리 샘슨은 한글이야말로 신이 인간에게 내린 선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언어학자 게리 레디아드는 그 무엇보다 비교할 수 없는 문자의 사치이자 세계에서 가장 진보한 언어라면서 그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칭찬을 동원해 한글을 극찬했습니다. 지난 2011년에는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인문사회과학 출판사인 영국의 루틀리지는 학문별 세계 50대 주요 사상가 시리즈를 출간해왔습니다. 지난 2012년에는 언어와 언어학의 50대 주요 사상가 편을 출판하면서 세종대왕을 그 목록에 올렸습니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촘스키까지 고대부터 현재까지 내로라하는 위인들 사이에 세종대왕이 당당히 이름을 올렸죠. 이 책의 집필은 북미 언어학사학회장을 지낸 보스턴 칼리지의 마거릿 토머스 교수가 맡았는데, 같은 중국 한자권에 있던 일본이 한자를 응용해 48자로 된 독자 음절 문자 체계를 개발했음에도 여전히 자국에 어울리지 않는 중국 모델에 묶여있던 반면 세종은 다른 길을 택했다. 한글은 중국어, 일본어의 표기 전통보다 언어 심리학적 현실을 훨씬 더 풍부하게 나타낸다고 평가했습니다.
최근 10여 년간 해외 언어학자들 사이에서 한글에 대한 연구가 상당히 활발해졌습니다. 케임브리지대 출판부는 한국어의 역사라는 책을 발간해 한글을 언어학 차원에서 새롭게 조명했고, 일본의 노마 히데키 교수는 저서 한글의 탄생, 문자라는 기적에서 한글은 지식의 혁명을 낳은 문자다. 훈민정음은 민족주의적 맥락에서 칭송받은 일이 적지 않으나 그보다 훨씬 더 보편적인 맥락 안에서 지성립의 근원을 비추고 있다고 썼습니다. 이 책은 마이니치 신문이 수여하는 아시아 태평양상을 받기도 했죠. 전 세계 유례없는 한글의 독창성에도 불구하고 요즘 한국에서는 한글보다는 외국어나 외래어를 선호하는 듯합니다. 물론 한 언어가 외국어로 대체되는 일은 없겠지만 지금처럼 외국어와 외래어의 비중이 증가한다면 먼 날 한글이 설 자리가 좁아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외국인들이 한글에 내린 평가에 기뻐하기보다 우리 스스로 한글을 더 사랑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